러브 에프엠 특별기획 고전을 읽다. 백삼 점 오 에스비에스 러브 에프엠 라디오 북카페에서는 월요일부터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독서 시간이 부족한 현대인들이 꼭 읽어야 할 고전 필독서를 들려드리는 특별기획 고전을 읽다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작품은 니코스 카잔차키스 원작의 장편소설 그리스인 조르바입니다. 영원한 자유인 조르바는 바로 작가 카잔차키스 자신입니다. 그의 묘비명엔 이렇게 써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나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자유다.
인간? 인간이라니 그게 무슨 뜻이죠?
자유라는 거지. 자유.
번역 이윤기, 극본 윤정건. 그리스인 조르바 열두 번째.
아, 빨리 오세요. 커피 다 식어요.
아, 그럼 먼저 드시지요, 두목.
아이, 대충 씻고 오세요. 아침에 결정해야 할 일이 있으니까.
아유, 그 참, 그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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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채기는 젠장. 아, 이거 세수도 마음대로 못하겠는데. 아이고, 그 뭐, 두, 두목이야 뭐 봐줄 여자가 없으니까 뭐 대충 씻어도 되겠지만은 나는 그 사정이 다르지 않소. 그저 온몸 구석구석 깨끗이 씻어야 할 이유가 있지요. <laughs>
돈 없는 남자는요, 아무리 씻어봤자 여자가 안 따라옵니다.
어, 어, 그건 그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뭐 돈은 두목이 대주시잖아. 음.
아, 저 영감님, 심각하게 들으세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자금이 슬슬 바닥나고 있어요.
음, 무슨 소린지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두목이 갖고 있는 돈은 완전히 그 바닥나기 전에 <clears throat> 우리 계획 빨리 행동을 옮기자, 뭐 이 말씀 하시려는 거지요.
정말 조르바 씨한텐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 어쩜 그렇게 제 속을 훤히 들여다보십니까?
<laughs> 내 눈칫밥 육십 년 먹은 사람입니다. 그 정도야 뭐 기본이지. 그래서 케이블 설치할 장비를 빨리 사오너라 이거지요. 예, 알겠습니다. 에? <clears throat> 새해도 됐고 그 정말 제대로 한번 해보는 겁니다. 케이블만 설치하면은 산 꼭대기에서 목재 운반해다가 이 눈치껏 팔아먹는 거야. 돈 절약이지 뭐. <laughs> 자, 세수도 했겠다. 내 지금 당장 떠날 겁니다.
어, 며칠이나 걸릴 것 같습니까?
아. 음, 큰 도시로 나가야 하는데 그 제일 가까운 게 그 칸디아입니다. 에이, 거기만 해도 아마 좋게 사흘은 잡아야 할 겁니다.
어, 뭐뭐 사야 하는지는 잘 아시겠죠?
에이, 빠삭하지요. 강철 와이어, 도르래, 못, 베어링, 고리, 나사. 그제 저 두목 그거보다는 제가 갔다 올 동안에 두목이 꼭 해결해야 할 일이 하나 있어요.
어, 뭔데?
과부 소멜리나.
에헤, 또 그 얘기.
아하, 심각하게 들으세요. 그 여자 지금 두목을 엄청 저주하고 있을 겁니다.
지옥에나 떨어져라, 이 덜 떨어진 놈아!
이러고 말입니다. 아니, 그 새해 첫날 현관문까지 열어놓고 자빠져줄 준비를 다 하고 기다렸는데 이거 두목이 바람 맞힌 거지 않습니까? 우리 사업 성공시키려면은 제가 돌아올 때까지 응? 사흘 안으로 해치워요. 악! 소리나게 해치우는 거예요. 아시겠지요?
아,
아, 그럼 그 왜 대답을 안 해요?
아, 알았어요. 다녀오세요.
<laughs>
여자의 예감이란 게 무섭다더군요. 겨우 사흘 있다 돌아올 사람인데 조르바를 배웅하는 부블리나의 모습은 마치 남편을 전쟁터에 보내는 아내처럼 비장하기까지 했으니까요.
에, 자, 두목. 네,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그럼 수고해 주세요, 영감님.
조르바, 조르바, 나를 잊지 마세요. 절대로 이 오르탕스를 잊지 마세요, 조르바.
아이고, 부블리나. 내가 아무리 건망증이 심하다고 해도 아니, 사흘 안에 당신을 잊어먹겠어? 걱정하지 마라. 에?
어, 조르바, 조르바, 사흘 안에 꼭 돌아와야 해요. 사흘이에요. 사흘 넘으면 안 돼요. 아셨죠? 어.
아, 이게, 아니, 이 손 좀, 이게, 이게, 이거 놓고 얘기해. 이게 동네 사람들이 다 보잖소. 아이고, 참.
사흘 후에는 제가 이 손에 또 키스를 할 수 있어야 해요. 약속하시죠, 조르바?
어, 그래요. 예, 약속했어요. 아, 오래 걸릴 일이 없다니까 그래. 아, 두목, 그럼 떠납니다. 걱정 마시고 기다리세요.
에, 알았어요. 조심해서 다녀오세요.
아, 조르바 씨가 올리브 나무 밑으로 사라졌어요. 안 보이네요.
사흘 있으면 또 보입니다. <laughs> 저, 들어가세요, 부인.
어, 그이가 없으니까 이 넓은 세상이 온통 텅 빈 것 같아요. 왜 이렇게 허전하죠, 사장님?
조르바 영감이 떠나자 저도 왠지 허전했습니다. 그런 나를 위로하기라도 하듯 내 가장 사랑하는 옛날 친구로부터 정말 오랜만에 편지가 왔더군요.
사랑하는 친구여, 문안 여쭙네. 자네에게 이 편지를 쓰는 건 어쩌면 이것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기 때문이라네. 짐작하겠지만 난 아직도 내가 젊은 시절에 시작했던 그 일에 아직 매달리고 있다네.
그리스 만세! 그리스여 영원하라. 친구야, 난 지금 남부 러시아 부근 카프카스로 가고 있다네. 그곳에서는 내 사랑하는 동포 그리스인 오십만 명이 파멸의 위험 앞에서 헐벗고 굶주리고 있다네. 그리스인을 구할 사람은 누군가? 바로 우리 그리스인들 뿐이네. 목숨은 왜 존재하는가? 인간에겐 목숨을 걸고 해야 할 일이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이라네. 친구여, 그리스를 위해 던질 목숨이 나에게 있다는 건 얼마나 행복한 일인가. 나는 빈손으로 가는 게 아니라네. 자네라도 그랬겠지만 내 손엔 총과 박격포탄과 수류탄이 잔뜩 들려있다네. 친구야, 이제 작별을 해야겠네. 어쩌면 두 번 다시 작별 인사를 하는 일이 없을 것도 같네. 잘 있게. 자네를 뜨겁게 사랑하는 친구가.
갑자기 절망 같은 부끄러움이 성난 파도처럼 저를 휘감았습니다. 나는 과연 그 무엇을 위해 기꺼이 목숨을 걸었던 일이 있었던가. 책 속에 파묻혀 방관자처럼 지내온 나는 뭐란 말인가.
그러니까 그 과부 하나도 못 챙기지, 이런 비겁자.
조르바 영감의 비웃음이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아, 사지에 맥이 빠지듯 어떤 절망감이 파도처럼 밀려들었습니다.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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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이고, 노새야, 수고했다. 아주 네 놈의 튼튼한 네 다리 덕분에 드디어 간디아에 도착을 했단다. 음, 그래 그래. 사람이나 노새나 그저 순놈은 하체가 튼튼해야 하는데 아주 너는 기본이 돼 있는 놈이야. <laughs>
<laughs>
<laughs> 아, 이 녀석이 아주 칭찬은 또 알아듣네. 에헤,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자. 근데 여기 이 철물점인데 여기 이 아니 이런 젠장 이거 이거 벌써 문을 닫아버렸네. 이런 배부른 자식들 같으니라고. 아니 장사를 이 모양으로 해가지고 언제 돈을 벌어 그래. 아이고 이게 한심한 것들 같으니라고. 어 그래 그래 알았다 알았다. 어, 네 놈도 배가 고프다 이거지. 에, 그래 그래 알았다니까. 자 그럼 물건은 <clears throat> 내일 사기로 하고 일단 어디 여관부터 정해야겠다. 자 가자 가자. 음, 음? 아니 저런 저거 저거 초저녁부터 아주 기분들 내고 자빠졌네 그리야. 에, 그래. 이봐 노새 친구. 그래 자네도 배가 고프겠지만은 이 조르바도 출출해요. 가만히 있어. 내가 저 이 대낮부터 저 지랄하는 저 카페에 들어가가지고 내 딱 한 잔. 어 정말이야. 딱 한 잔만 하고 나올 테니까 여기서 좀 기다려. 아하, 그래 기분 나빠도 참아야지. 너 주인한테 반항하는 건 노새의 예의가 아니란다. 알았지? <laughs> 그래 그래 그래.
Συγχώρεσέ με, έρωτά μου, αν σε πλήγωσα τρελά μου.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아이, 아이, 앉으세요, 영감님.
제, 진작 뭐 영감 소리 좀 빼고 하면 안 되나. 그 맥주 한 병.
예, 맥주 한 병 나갑니다.
어디? 아, 아이고, 아이고, 어디 한번 마셔보자. 오, 시원하다. 아유, 에? 아, 저, 저, 그 무대에서 춤추는 저년, 아따, 아이고 가랭이 한번 쩍쩍 잘 벌어진다.
아, 영감님도 아직 기분은 살아 있으시네요.
이 말끝마다 영감 영감이 술맛 떨어지게.
<laughs>
음, 음?
할배, 아, 혼자 왔어?
뭐야, 옷다 대고 할배. 아, 뭐 뭐야 영감에다가 뭐 할배다. 아주 오늘 이거 <clears throat> 이게 초장부터 여러 군데서 아주 송장 취급받네. 아이고 김새라나 이거 정말. 음.
할배, 내가 술 친구 해줘?
친구? 이거 대가리 피도 안 마른 게 할배하고 무슨 친구래 임마.
그럼 친구 하지 말고 더 가까운 걸로 할까?
뭐, 더, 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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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운 거? 가까운?
아, 뭐, 넌 뭐 나보고 뭐, 뭐 할배라면서?
그럼 난 할망구 하면 되지.
에? 아, 참. 에.
싫으면 관두시고.
아니, 아이, 아이, 바텐, 여기 저 샴페인 두 병.
예.
에?
하하, 예, 예. 여기 샴페인 두 병. <laughs>
어머어머, 할배. 자기 돈도 많나 봐. 차림새는 그냥 시골 핫바지 같은데.
<clears throat> 어허, 알부자는 원래 그, 이 옷차림에 신경 안 쓰거든.
어머, <laughs> 할배 진짜 멋지다.
어.
들어올 때부터 어쩐지 눈에 확 띈다 했지.
롤라, 우리 영감님 좀 즐겁게 해줘야 돼. 에? <laughs>
아이, <laughs> 이 할배가 날 즐겁게 해줄 것 같은데 뭐.
<clears throat> 그저 이 이름이 롤라인 갭이네.
네, 롤라예요.
음.
탱탱한 스무 살. 아니, 그보다는 한두 살 더 먹었지만. <laughs> 할배, 이 샴페인 저 만난 거 축하하려고 시킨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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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어,
<laughs> 샴페인은 제가 타드릴 거예요. 그리고 일어나요. 나랑 나가는 거야.
나가?
네. 나가서 할배는 저를 터뜨리는 거예요. 맘대로 마구마구. 응? 할배 그럴 자신 있지? 어?
음, 음, 음. 아이고, 조르바 이 사람아. 자네도 말이야, 죽지 않았어. 오늘 천당 구경을 하는구만. 그 자넨 복도 많으.
<laughs> 샴페인 터뜨릴게요, 할배.
사흘이 지나고 나흘이 지나도 조르바 영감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부블리나 부인은 안달이 났지만 저는 별로 걱정하지 않았죠. 몇 번을 말했듯이 저는 조르바 영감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가 막혀서 원. 일주일 후에 돌아온 건 조르바 영감이 아닌 달랑 편지 한 장이었습니다.
두목, 물론 두목 같으면 이 죄그만 롤라라는 계집애를 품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이 젊은 기집애가 왜 이 할배를 따라 나섰겠습니까? 돈이지요. 제가 돈 좀 있는 할배로 보였기 때문입니다. 롤라는 돈이 필요한 계집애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면 뭐 두목은 틀림없이 이러실 겁니다.
조르바 이 영감탱이야. 그렇다면 돈만 좀 집어줄 일이지. 굳이 침대에서 뒹굴 것까지는 없잖아.
음, 좋습니다. 네, 그럼 두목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당신이 만약 롤라라면 그 나한테 거지 취급받는 게 편안하겠습니까? 아니면은 창녀 취급을 받는 게 편안하겠습니까? 누구든 인간은 자존심에 상처 입기를 싫어합니다. 그저 줄 거 주고 받을 거 당당하게 받고 싶은 게 인간입니다. 롤라도 그랬을 겁니다.
그렇다 치고 그럼 하룻밤 뒹굴고 빨리 돌아와야지. 왜 여태 안 돌아오는 거야?
아, 두목. 저같이 늙은 놈이 젊은 기집애에 기죽이는 방법은 이게, 이게, 이게 돈밖에 없거든요. 딴 걸로는 안 돼. 이, 다행스럽게도 제 주머니 속에 이 두목이 주신 돈이 두둑합니다. 아, 물론 그 젊은 년 끼고 재미 보라고 주신 돈은 아닙니다. 아, 하지만 두목, 이해하십시오. 이해를 좀 해요. 제가 언제 또 이, 요런 그 젊은 애를 품어보겠습니까? 지금 이 조르바 아주 고급스럽게 아주 푸짐하게 즐기고 있습니다. 아이고, 저만 즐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롤라도 무척 즐거워하고 있어요. 그러면 됐지 않습니까? 뭐 설사 나중에 두목한테 맞아 죽는다 해도 난 지금의 이 짜릿한 흥분을 포기할 수는 없거든요. 예.
하, 조르바의 편지는 이렇게 끝을 맺더군요.
하지만 두목, 한 가지는 내 약속드립니다. 아, 한 사나흘 더, 아니 저기 일주일이 더 늦어질지도 모르지만은 이게 반드시 내 케이블 설치할 장비를 사서 돌아가겠습니다. 그동안 두목도 과부 소멜리나나 요리를 좀 잘 하시기를. <laughs> 아이, 제가 이게 글을 몰라가지고 이거 저 호텔 웨이터 놈 불러다가 대필시킨 건데, 아, 그놈이 그 내가 시키는 대로 잘 썼는지는 모르겠네요. 나의 하나님인 두목에게 죄인 조르바가 이렇게 고해성사를 올렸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 알렉시스 조르바.
아, 분통이 터지는 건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조르바 영감탱이가 감히 두목을 배신하다니. 며칠 전엔 친구의 편지가 날 절망스럽게 만들더니 오늘은 이 영감탱이 편지가 결정타를 날리는군요. 하지만, 하지만 말입니다. 이상하게도 기분이 불쾌하진 않았습니다. 이 편지 그 어디에도 간사한 잔꾀나 너절한 변명이 없기 때문이겠지요. 어이없고 분하고 화가 나면서도 피레에프스 항구에서 처음 조르바 영감을 만났던 그 폭풍 몰아치던 날이 자꾸 생각났습니다.
그 대신 두목도 한 가지 꼭 지켜야 할 게 있습니다.
뭔데요, 조르바 씨?
어떤 경우에도 내가 이 산투르를 연주하고 이 춤추고 노래하는 걸 두목이 방해해서는 안 되고 또 하라마라 잔소리를 해서도 안 됩니다. 아시겠지요?
난 또 뭐라고? 아, 그게 계약서 쓸 만큼 그렇게 중요합니까?
아, 중요하죠. 아주 중요합니다. 그건 두목이 이 조르바가 인간이라는 걸 인정하는 거니까요.
인간? 그 참, 알다가도 모를 말씀하시네. 사람이면 누구나 다 인간인데 인간이라고 인정하라니. 아, 내가 언제 영감님을 짐승이라고 했어요? 새삼스레 인간이라니. 그게 무슨 뜻이죠?
자유라는 거지. 자유.
그렇습니다. 깜빡 잊고 있었군요. 이 영감탱이는 자유 그 자체입니다. 이 영감에겐 애초부터 논리니 도덕이니 정직이니 하는 인간에게 입혀진 껍질 자체가 없는 것을.
하지만 롤라라는 기집애한테 미쳐서 장비살 미천 다 날려버린다면 난 완전 쪽박 아닙니까? 이봐! 미미코! 미미코!
자, 자, 사장님. 미미, 미미코가 누군데요? 아참, 나구나.
저 우체국에 달려가서 조르바 씨에게 지급으로 전부 쳐달라고 해.
전부는 뭐라고 치는데요?
즉시 돌아올 것!
출연 조르바 박일, 나 오세홍, 송도영, 강구한, 윤성혜, 이상훈. 음악 이춘화, 효과 조병식, 이기훈, 기술 홍창훈, 연출 박건삼, 류철민. 에스비에스 러브 에프엠 특별기획 고전을 읽다. 내일 이 시간에는 그리스인 조르바 열세 번째가 방송됩니다. 많은 청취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재단법인 플라톤 아카데미와 함께합니다.